어, 마음에 있던 말들을 평소에는 좀 표현하기 쑥스러운데 또 <laughs> 노래를 만들면 마음이 서로 전달되기도 하고 서로 오해했던 부분들도 많이 풀릴 수도 있을 것 같고 자연스럽게 표현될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그런 생각으로 신청했습니다.
근데 평소에 막 말을 많이 하거나 막 와서 이렇게 막 진짜 이렇게 하는 건 아니어도 공감을 잘 해주거든요. 조금만 해도 왜 그런지 다 알고 도와줄 수 있는 게 있으면 도와주고.
편지는 내가, 내가 많이 써주잖아.
그렇지. 유나가 편지는 많이 써주지? 물론 뭐 글씨는 완벽하진 않았지만 아이들이 제가 뭐 조금 피곤하거나 힘들거나 하면은 유나는 항상 사랑해요 있어요. 제일 먼저 얘기해줘요. 남편이 회사를 다닐 때 이제 뭔가 힘들지 않나, 고민이 있지 않나, 뭐 육아휴직을 할까 이런 여러 고민들이 있었는데 그럴 때 이제 마음이 쓰였죠. 나는 우리 가족의 행복도 중요하지만 우리 남편이 만약에 불행하고 우리 셋만 행복한 건 싫고 다 같이 행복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서 편지를 쓴 적이 있었는데,
나를 많이 생각해 주는구나, 뭐 평소엔 잘 몰랐는데 나를 걱정해 주는구나, 뭐 그런 게 느껴졌었어요.
언제나.
저도 저거, 저거거든요. 언제나 사랑한다는 얘기 해주고 싶어요.
저도 일단 언제나 사랑해요 고 내가 안아줄게요도 있어요. 힘들면 같은 마음을 가지고 안아주고 싶은 마음, 같은 공감하고 싶은 마음 그런 것도 있고.
엄마 설거지를 할 때면 도와주고 싶었죠. 이제 내 맘 노래해요. 언제나 사랑해요.
일곱 살 유치원생 유나, 속상해서 눈물 날 때 힘껏 안아줄게 너를. 사랑해 엄마 충전.
우리 가족 토닥토닥 어깨도 조물조물 내 맘 보내줄게. 함께 있어줄 거야. 정말로 사랑해. 우리 가족 토닥토닥 얼굴도 쓰담쓰담 우린 서로에게 가장 힘이 돼주는 이 세상 최고 멋진 한 팀.
아무 잘못 없는 아빠. 동생이 괴롭힐 때 내가 아빠 힘이 될게. 힘내요 으라차차.
월화수목금토일 매일 숙제가 산더미야. 힘들 때면 우리 함께 신나게 눈눈안나. 우리 가족 토닥토닥 어깨도 조물조물 내 맘 보내줄게. 함께 있어줄 거야. 정말로 사랑해. 우리 가족 토닥토닥 얼굴도 쓰담쓰담 우리 서로에게 가장 힘이 돼주는 이 세상 최고 멋진 한 팀.